안녕하세요, 루야입니다. 오늘은 아쿠아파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구글이나 앱스토어에서도 상위권에 다 랭크돼 있더라고요. 간단한 것 같아서 한번 킬링타임용인 것 같아서요. 다운받아봤는데 시작해볼게요. 뭐야, 그냥 이대로인가? 그냥 옆으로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걸. 쟤는 왜 나가? 어, 저, 아, 아, 죽이는 거야? 이렇게? 그리고 이거를 점프하면은 뭐, 점프하면 저리 갈 수 있나? 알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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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그냥 이러면 죽나 봐요. 저리 가! 저리 가! 버니! 버니도 저리 가. 오이! 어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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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. <laughs> 아, 랜딩을 또 오래 하면 뭐가 있나 봐요. 죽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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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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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, 이거. 어, 거의 다 왔나 봐. 아, 이렇게 하면 끝인가 봐요. 그래서 나는 육 위. 자, 이제 알았어요. 물론 한 판만 했지만 이건 뭐지? 아, 바꿀 수 있네요. 돈을 타면 바꿀 수 있나 봐요. 이걸로 플레이. 난 곰이 될 테야. 이걸로 하고, 어, 이름은, 이름은 루야로 던. 오케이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모두 열여섯 명이었구나. 아까 이것도 못 봤어. 어디가? 아까부터 자꾸 저리 뛰던데 나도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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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광고가 좀 귀찮은데요? 광고를 아마, 아, 아, 되게, 되게 그러네. 나도 저리 나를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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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잘 나른 기분이 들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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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미안, 미안, 미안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. 아, 아, <laughs> 잠깐만. 그래요. 너무 날지 말고 우선 돈 좀 모아야겠어. 너무 날지 말고 좀 안전하게. 방금, 방금 나쁘지 않았어요. 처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, 이거 나쁘지 않았어요. 어, 왔고. 어, 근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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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, 오, 어, 왜 이 등이지? 저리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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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아, 밀어줬어. 저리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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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을 죽였는데 또 왔어, 누가. 어, 내가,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닙니다. 아, 아, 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자꾸 왜 이렇게 내 옆으로 와. 나 일 등 한 번만 해봅시다. 한 번만요. 아, 아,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아, 정말 고맙습니다. 아니, 아니.
아이, 마지막에. 아이, 어, 나쁘지 않았어요, 이번에. 많이, 많이 죽였어. <laughs> 이건 뭘까요, 노랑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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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스터였어요, 노랑이는. 좋아. 오, 아니야, 이건 안 좋은 거였어. 저거 하면 속도가 엄청 늦어지는군요. 비켜봐요. 그렇지, 일 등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예! 돈이 사백삼십구 원이 있는데 멀었네. 멀었어. 오, 오 등. 아이, 아이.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. 아이! 언제 다들 안 깨고 가네요. 아까는 다 깨고 가줘서 좋았는데. 어, 아이. 어, 아이, 고마워, 깨줘서. 저거, 저거, 아유! 아유! 안 돼, 좀만 기다려줘. 으. 아, 이거 은근히 계속 하게 되는 게 있네요. 뭔가 저 다섯 번까지는 한번 다 해볼게요. 어쨌든 됐어요. 그래서 꽉 찼는데, 아, 새로운 맵이 열리네요. 역시. 자, 새로운 맵이 열렸습니다. 플레이를 해볼게요. 한번 점프를 좀 해보고 싶은 생각도 드는데, 점프를, 오, 뭐 이렇게 일렬로 다 가고 있지? 점프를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렇지. 일 등은 도전하는 자만이 가질 수 있답니다. 그렇지. 밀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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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. 고마워. 어. <laughs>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나 밀어줄래, 나 밀어줄래, 나, 어, <laughs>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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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, 막아, 막아. 옳지. 이거 아쿠아파크 이상하게 재밌네요. 이거 확실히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계속 하게 됩니다. 왠지 모르게. <laughs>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고요. 아쿠아파크에서 광고가 이제 나오는데요. 죽거나 뭐 그러면. 그래서 광고를 보고 싶지 않으면 이렇게 결제를 해서 광고를 없애는 게 있는데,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하기는 싫으니까 <laughs> 광고를 보기 싫으면 데이터를 그냥 끄면 돼요. 게임할 때만 잠깐 꺼두면 되는 거니까 이게 훨씬 편할 것 같은데요. 화면 내리면은 여기서 데이터 그냥 이렇게 꺼버리시고, 그 다음에 게임 다 하시고 게임하는 동안에 안 나와요. 그래서 보면 한번 해볼게요. 내 갈 땐 가더라도 하나는 보내고 간다. 우와! 죽었어요. 원래는 이렇게 하면 광고가 나오지만 그러면 바로 이렇게 그냥 메인으로 돌아오죠. 광고도 은근히 시간 한 십 초 이상 잡아먹어서 좀 기다리기 지루한데 이러면은 빨리빨리 되고 좋은 것 같아요.
이 아쿠아파크는 어른들이나 뭐 어린 친구들이나 누구든 하기 편한 것 같아요. 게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딱히 아, 아! <laughs> 신경 안 쓰시고 굳이 점프를 안 하셔도, 저도 점프 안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좋은 것 같고, 이 게임은 원래 음악이 없어요. 음악이 없고 대신 진동 모드만 있는데 음악이 없는 건 살짝 아쉽더라고요. 이거 뭐 회원가입하는 것도 따로 없고 하니까 한번 설치하셔서 게임 해보시면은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이거를 조금 더 한번 해봐서 다음 맵도 한번 좀 깨봐야겠습니다. 요 여름에 어울리는 아쿠아파크 게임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